자, 오늘은 이제 앞으로 다가올 수 있는 굉장히 또 중요한 내용을 하나 제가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얼마 전에 UX링크가 해킹이 당했습니다. 물량이 풀렸어요. 지금 UX링크 차트가 거의 레전드급인데 2달러짜리가 지금 0.04달러까지 하고 상장 폐지 수준을 밟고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명확하게 알아야 되는데 제가 이 구조를 제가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UX링크가 해킹을 당한 건 맞는데 어떻게 해킹을 당했냐, 시중에 물량이 어떻게 풀렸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첫 번째 어떻게 털렸냐, 그리고 두 번째는 앞으로 다른 alt들은 왜 비슷하게 위험할까, 그리고 세 번째는 대체 alt는 뭐가 될까. 자, 이것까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에 세 번째가 대체 alt가 아마 오히려 수혜를 보는 게 추가 발행 안 되는 펌프펀, 뽀밈 뭐 등등 밈코인들 있죠. 얘네가 오히려 수혜를 볼 수도 있을 겁니다. 이거 자세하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clears throat> 자, 일단 첫 번째, UX링크라는 코인이 어떻게 해커들에게 털리게 됐느냐. 사실상 물량들이 털린 건 아니고요. 자, UX링크 개발자 있죠. 개발자 지갑이 탈취를 당했습니다. 하지만 개발자 지갑에 UX링크가 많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개발자는 권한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토큰 발행 개발자는 거의 마스터의 마스터, 운영자입니다. 그걸 이제 contract라고 이제 부르기도 하는데, 이 contract 안에서 이 코드 기능들이 있어요. 이 코드 기능들을 이제 이 운영자가 본인들이 설정해 놓은 그 기능에 맞게 토큰들을 이제 설정을 하고 출시를 딱 합니다. 자, 출시가 되고 난 뒤에는 contract를 사실상 수정할 수는 없어요. 이 기능들을. 추가로 기능들을 수정할 수는 없는데, 그러니까 토큰이 딱 출시가 됐을 때 contract 코드의 기능들에 대해서는 임의로 변경하거나 그런 건 안 된다. 하지만 개발자가 이 기능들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대표적인 기본적인 기능들이 있어요. 첫 번째로는 이제 contract를 통해서 보내기 기능을 할 수도 있습니다. 특정 토큰을 개발자가 발행한 토큰을, 토큰 A를. 그리고 두 번째로 뭐 번 같은 것도 있죠. 소각 없애버릴 수도 있음. 그러니까 가지고 있어야 됨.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대신에 개발자가 뭐 다른 사람의 지갑에 있는 토큰을 소각하는 건 안 돼요. 그러니까 개인이 가지고 있는. 뭐 세 번째로 뭐 민트, 이게 핵심이거든요. 발행, 토큰을 발행할 수가 있어요, 이게. 네 번째가 뭐 이제 뭐 대표적으로 블랙리스트 같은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을 건데, 여기서 핵심이었던 거는 뭐냐면 UX링크의 개발자 지갑이 탈취가 됐는데, 여기에서 이 개발자 지갑은 UX링크의 이제 토큰에 대한 발행하는 그런 마스터 기능을 가지고 있는, 권한을 가지고 있는 지갑이었고, 여기에서 해커들이 노렸던 거는 이제 민트 기능이었습니다. 민트로 이제 UX링크를 무한으로 발행을 해버린 거예요. 미친 상황이 발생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UX링크가 유통량이 만약에 10억 개였는데 이거를 막 100억 개, 200억 개를 추가로 발행을 해버린 겁니다. 그리고 해커들이 이것들을 발행을 해가지고 어떻게 했냐, 이 발행한 토큰들을 가지고 거래소에 입금해서 마구잡이로 팔아버립니다. 그리고 공매도도 쳤는지는 모르겠어요. 자, 이런 미친 상황에 대해서 어떤 것들을 또 이제 바라봐야 되냐. 자, 여기 이제 write contract라는 게 있는데, UX링크에서 contract에서 이제 이 토큰의 기능들이 뭐가 있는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자, 여기서 문제가 됐던 게 바로 이제 mint입니다. Mint. Mint가 이제 발행하다. 뭐 NFT minting 막 이런 것처럼 민트, 발행하다라는 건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민트 기능이 있다 보니까 이것 때문에 UX링크에서 개발자의 지갑을 탈취한 해커가 무한 발행을 해버렸다. 뭐 취약점을 이용을 해서 뭐 여기에 뭐 burn도 있고요. 뭐 이제 승인이나 뭐 이제 트랜스퍼나 이런 기본적인 기능들이 있는데, 자, 여기서 참고해야 될 거는 뭐냐면, 지금 어떻게 보면은 유통되고 있는 알트코인들이 대다수는 저런 기본적인 기능들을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개발자들이 이걸 정해놔요. 자, 개발자가 어떤 걸 정해놓냐면, 최대로 발행할 수 있는, 그러니까 이제 민트 기능도 있잖아요. 민트도 메모장이 꺼졌네. 민트가 있어요. 민트. 민트 기능이 있는데, 예를 들어 유통량이 10억 개예요. 근데 지금 시중에 풀려있는 게 4억 개란 말이죠. 근데 이거를 보통 이제 민트 기능을 쓴다고 해도 최대로 플러스 6억 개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유통되고 있는 게 4억 개면. 그러니까 이제 민트 기능이 있다고 한들 최대 발행 그 토큰 수는 정해두는 거죠. 10억 개로. 자, 근데 이게 어떤 상황이 발생했냐면 이것 또한 악용을 했나 봐요. 이 취약점을 뚫어가지고 이걸 또 더 추가적으로 이제 발행을 해버린 거예요, 이게. 자, 근데 여기서 문제가 뭐냐? 사실상 만약에 유통되고 있는 게 4억 개고 최대 유통 가능한 수량이 10억 개고 이미 유통 중인 게 4억 개인데 민트할 수 있는 게 6억 개라고 했는데 이걸 막 60억 개, 600억 개까지 안 하고 그냥 6억 개로 최대치만 발행을 하더라도 이건 치명타가 올 수밖에 없죠. 갑자기 시가총액이 2.5배가 늘어나 버리는 건데 이걸 다 시장에다 매도한다라고 했을 때 생각을 해보면 알트코인이 그냥 초토화가 됩니다, 사실. 자, 근데 이거는 그러면 개발자가 민트할 수 있는 거 아님? 근데 이제 보통은 안 하죠. 그러니까 이제 백서에 맞게, tokenomics에 맞게 스케줄에 맞게 발행을 하고, 그래서 이제 그 코인마켓캡이나 이런 데서도 market cap하고 FDV하고 이게 왜 차이점이 있냐면 앞으로 총 풀릴 수 있는 물량을 뜻하는 거고요. 지금 이제 이미 유통되고 있는 물량을 이렇게 표시를 해주는 겁니다. 여기 밑에 보시면 이제 6억 개 이렇게 나와 있죠. max가 이제 10억 개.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대다수의 alt의 민트 기능이 있고 아직 민트를 안 했을 뿐 할 수는 있다. 하지만 안 하죠, 당연히. 당연히. 알트코인 프로젝트 플랜에 맞게 할 뿐. 근데 치명타가 뭐다? 치명타가 이 권한을 북한의 라자루스 해커 조직이나 이런 그룹들이 탈취했을 때 alt를 복사해버릴 수가 있는 거예요. 민트. 그래서 이걸 시장에 내다 팔면서 뭐 하이퍼 리퀴드 이런 데서 이제 공매도를 숏을 같이 들어갈 수도 있는 거예요, 이게. 미친 상황이 돼버렸어요. 왜냐면 지금 시장의 규모가 커져 있다 보니까 알트코인들도 꽤나 상장된 게 많아졌다 보니까, 그리고 특히나 선물 거래도 많이 상장이 됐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제 대다수의 알트코인은 이 민트 기능이 있습니다, 사실. 그럼 이더리움이나 이런 것들이 있냐? 사실 얘네들은 없어요. 이더리움, 비트코인 이런 것들은 없거든요. 얘네는 뭐 채굴 방식이고 PoW 방식이고 이거는 PoS로 전환이 됐었는데 뭐 메이저급들은 사실상 없다라고 봐도 됩니다. 그 밑에 메이저 그 코인들의 네트워크 밑에서 발행되는 알트코인들이 있죠. 걔네들이 그렇게 있는 거고, 뭐 ERC20이나 BEP20 막 이런 것들 있죠. 자, 근데 이제 두 번째 더 중요한 게 있죠. 자, 이런 취약한 부분들이 발생을 했을 때 당연히 코인 시장에 영향을 줄 거고요.
이게 만약에 어느 순간에 핵폭탄처럼 하나의 코인이 아니고 어떤 해커 그룹이 여러 코인들을 미리 확보한 뒤에 동시다발적으로 물량을 민트 찍어내서 내다 팔면서 숏까지 들어간다? 이건 진짜 알트코인 종말의 사태까지 벌어집니다. 상황이 벌어진다. 자, 그러니까 이게 최근에도 어떤 상황이 발생을 했냐면 스테이블 코인인 그 어떤 거였죠? PYUSD? 페이팔 달러 USD stable coin 있죠? 이걸 실수로 막 몇백조 발행했다가 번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취약점을 알려준 건데요. 이거 최근에 나왔던 거 이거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에요. 이게 연결이 될 수도 있어요. 이게 정말 중요한 내용입니다. 미리미리 대비들 해두세요. 팍소스에서 시스템 오류로 페이팔 스테이블 코인을 300조 달러치를 실수로 발행한 뒤에 즉시 소각이 됐다. 자, 만약에 이거를 예를 들어 가정을 해볼게요. 스테이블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민트 기능을 악용할 수가 있는 건데 해커들이 이들이 거기에 이제 권한에 대해서 손을 얻게 되면은 권한을 얻게 됐을 때 이걸 무한 발행해가지고 시장을 붕괴시켜 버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이건 스테이블 코인도 마찬가지겠지만 물론 이런 방식으로 동작하는 애들도 있고 이제 그런 애들도 있어요. 담보물을 맡겨야지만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는 그런 것들도 있습니다. USDE 같은 것들. 자, 근데 이게 알트코인도 가능하다라는 거겠죠. 알트코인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스테이블 코인 뭐 다이라든지 USD 이런 애들은 담보물을 맡겨야지 발행되는 구조인데 저런 식으로 수동으로 관리자가 이렇게 민트하는 조건에 있는 것들인데 그 관리자가 그 관리가 부실해가지고 권한이 해커들에게 뺏기면은 그 뺏긴 알트코인들이 여러 개가 다 모였다라고 했을 때 이거 정말 미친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는 거예요. 이게 알트코인 종말의 상황. 이거는 복귀가 안 되는 상황이에요. 2.0으로 태어난다고 해도 걔네들이 회복한 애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많지가 않아요. 자, 그러면 세 번째가 있겠죠. 세 번째, 그렇게 됐을 때 수혜주가 있을 것 같아요. 수혜주. 그러니까 애초에 그러니까 이제 이게 사실상 밈코인 쪽에서 이제 수혜를 볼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가 알트코인의 대체가 이제 결국에 밈코인이 될 거라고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그리고 밈코인 같은 경우에는 어떤 플랫폼들이 같이 응용이 될 거냐? 마치 뭐 펌프펀이 됐던 뽀밈이 됐던 이런 것들 있죠. 얘네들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얘네는 특징이 나중에 개발자가 밈코인 만든 사람이 여기 플랫폼에서 만든 사람이 여기서 추가 발행이 안 됩니다. 여기 플랫폼에서 그냥 정해져 있는 규칙이에요. 룰입니다. 예를 들어 10억 개 시작, 뭐 429억, 6억, 9억 개였나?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해가지고 최대 발행량을 이미 정하고 시작을 해요. 그래서 나중에 만약에 개발자가 갑자기 뭐 생각이 바뀌어가지고 이거를 물량을 더 찍어낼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 밈코인 플랫폼에서 발행을 한다면. 자, 그리고 여기서 더 중요한 거는 이게 공정하게 배분이 됩니다. 이걸 어떤 방식이라고 하지? 그 launchpad? Fair launch 방식. Fair launch 방식이라고 해가지고 초기에 시가총액 5K에 시작을 해요. 그래서 이제 liquidity LP 이제 이거를 뭐라고 설명드리면 낫지? 이제 그 잠긴 물량에서 초기에 코인을 가지고 살 수가 있는데, 저렇게 시총 낮을 때 공정하게 처음부터 시작해서 여기에서 이제 어느 그 목표치까지 도달하면 자동으로 DEX로 넘어갑니다. 넘어가서 상장이 된다. 자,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나름대로 이제 단순히 도박 플랫폼인 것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마치 뭐 어떻게 보면은 degen러들이 좋아할 만한 뭔가 이제 뭐 crypto 카지노처럼 그런 밈코인을 단순히 그렇게 볼 수도 있겠는데, 앞으로 알트코인의 종말론적인 그런 상황이 발생을 했을 때요, 오히려 얘네가 이렇게 수혜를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이미 테스트는 끝났어요. 그러니까 사실상 이렇게 밈코인 플랫폼들에서 생성이 된다면요, 첫 번째로 이제 유통량이 제한되고 더 이상 유통 X, 저렇게 위에 있는 취약점이 실행될 수가 없습니다. 이거 해커들이 민트 기능이 없어요. 그리고 공정하게 초기에 배분돼서 살 수 있음. 자, 그러면 이거는 두 번째는 뭐에 해당이 되냐면, 지금 이제 시중에 나와 있는 알트코인들 있죠. 이거 VC들에 대한 이게 저격이 올 거예요. VC들. 이들이 초창기에 물량을 싸게 사서 상장해서 pump dump로 sell한다. 이런 식의 반발 심리가 여기 적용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펌프펀이 됐던 뽀움임이 됐던 이런 유사한 이 밈코인 플랫폼들은 나름대로 단순한 이제 밈코인 생성 플랫폼이 아니고 약간 색깔이 있어요, 이게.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다가올 수 있는 알트코인의 무한 민트 종말론적인 그런 대재앙이 오기 전에 왔을 때 이거를 방지할 수가 있고, 애시당초에 초창기부터 추가적으로 민트 기능이 없으니까. 그리고 두 번째는 초기에 다 같이 공정하게 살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알트코인들 2021년부터 유통된 것들을 보면 이런 구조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lockup 해제가 계속 풀리면서 개발자들이랑 프로젝트 재단들만 이득을 볼 수밖에 없는 구조. 그냥 셀 버튼만 누르면 되거든요. 거래소에 상장이 된다면. 물론 그 과정 자체가 굉장히 힘들고, 뭐 그것 또한 능력이라고 한다면 뭐 능력일 수도 있겠죠. 모든 코인들이 다 그렇게 되는 건 아니니까. 예를 들어 1000개의 코인 중에 한 100개 정도, 10% 정도밖에 되지 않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덤프, 펌프 덤프로 이제 셀하면서 이런 조건들을 가지고서 개인들은 VC의 자격으로 참여하기가 좀 까다롭긴 하거든요. 그게 이제 DAO라는 투자 DAO나 이런 것들에 이제 일종의 그런 것들을 구성을 해가지고 개인 투자자들의 이제 적격 투자자로 이제 분류가 돼가지고 참여하는 방법이 있기는 한데, 그런 것들도 사실상 좀 까다롭기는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에 대한 조건을 안 보고서 그냥 바로 살 수 있는 게 이제 이런 밈코인들 플랫폼이 될 수도 있다. 그러면 첫 번째로, 두 번째로 이제 와야 되는 게 뭐죠? 그 익명의 해커들이 이런 기능들을 악용하고 탈취해가지고 알트코인을 종말 상태로 만들어버리고, 누군가는 또 그 상황에 공매도를 칠 것이고, 여러 알트코인들이 일반적인 하나의 코인만 그런 게 아니고 이미 확보해 놨던 코인들을 물량을 찍어내가지고 덤핑을 해버리고, 그리고 뭐 이 과정에서 이제 VC들에 대한 이제 초창기 토큰 투자를 할 수 있고 그것들을 매도하는 것들에 대해서 이제 반발 심리가 이 두 가지가 딱 적용이 되는 게 유통량이 제한되고 공정하게 초기에 배분되는 이 밈코인 플랫폼에서 수혜를 보게 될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단순히 그쪽에서 나온 게 괜히 나온 건 아닌 것 같고, 이 모든 것들의 알트코인들이라는 이름은 사라질 것이고 밈코인으로 대체가 될 겁니다. 그리고 사실상 알트코인이라고 하는 것들이 지금까지는 그게 알트코인 불장, 가지아 이런 것들 많이들 들어보셨을 텐데 그런 개념 자체가 사라질 수도 있어요. 애시당초에 이제 대기업들에서 이제 주식을 토큰화를 하는 과정에서 대다수의 알트코인들이 이미 대체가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도 알트코인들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기능들을 가지고 있는 그래도 이제 소수의 상위 그룹의 코인들은 그래도 살아남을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이제 지금 그 종류가 비슷한 종류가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옥석 가리기 시즌 때 한번 옥석으로 어떻게 보면은 구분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앞으로의 그 코인들에 대한 그 펀더멘탈이나 이런 것들이 좀 지속이 되겠죠. 뭐 예를 들어 뭐 너무나 또 당연할 수 있는 생각인데 그 10년 뒤가 됐을 때도 뭐 이더리움이나 이런 것들은 뭐 굳이 붕괴되고 망할 것 같지는 않고요. 다만 이제 그 과정에서 이제 위에 말씀드렸던 이런 종말론적인 그런 이제 알트코인들의 대재앙 같은 상황들이 최근에 발생했던 UX링크 사례에서 충분히 경각심을 주는 사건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스테이블 코인 또한 이런 것들을 취약점을 보여주기도 했고요. 자, 그러면 이제 지금 당장 내일의 상황이 아니에요. 이런 여러 가지 복합적인 것들이 다 같이 한 번에 올 수가 있는 게 이제 앞으로의 이제 코인판 리먼 브라더스가 붕괴될 수 있는 하나의 약간의 스노우볼처럼 굴러갈 수도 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이긴 하지만.